야야, 벤치맨한테 빨리 아이스박스 들고 가자, 야.
진지하게 합시다.
골 넣기 전까지 그냥 거의 뭐 초상집이야, 이 새끼.
너무 잘했어 진짜로. 막 이게 사실 진짜 여기서 얘기하면
아, 좋다 좋다, 분위기 좋다, 분위기 좋다. 에이.
분위기가 무슨, 야. <laughs> 야. 오늘 대회 예선 첫 경기입니다. 예선 첫 경기. 저희가 오늘 두 경기를 뛰거든요. 날씨도 오늘 굉장히 덥고 두 경기를 뛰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굉장히 부담이 많이 될 거란 말이죠. 오늘 경기 어떻게 될 것 같은지 한마디.
시원이 좋다, 시원이 좋다, 화이팅 좋다.
오늘 이 분위기라면 무조건 승리, 2전 2승.
오. 오늘 선발로 안 들어가게 됐는데 마음이 좀 어떤가요?
아, 똑같아요.
오, 역시.
후반전에 들어가면 더 열심히 해야죠.
프로 같은 마음. 지금 미루를 굉장히 좋아하는 팬들 많은데 팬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 호흡 올려야 돼, 여기서 호흡 올려야 돼. 하자, 하자, 하자. Hey, hey, hey. 지금 아끼면 안 돼. 지금 올려야 돼. 지금 올려야 돼. 벤치가 응원을 잘해야 돼.
그렇죠.
아니, 진짜 저는 몸 관리를 이번 주에 엄청 열심히 했어요. 근데 이거를 이번 주에 포커스하지 않고 전 다음 주에 포커스했거든요. 그러니까 올라가겠다라는 거죠.
오늘 경기 어떻게 보시나요?
한 5분을 뛰든 10분을 뛰든 들어가면 그 경기장 안에선 내가 말을 제일 많이 할 거다. 동건님도 감스트FC도 화이팅.
파이팅!
야, 벤치맨한테 빨리 아이스박스 들고 가자, 야.
오늘 경기 일단은 무조건 이길 거고요. 무조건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책임지고 이기겠습니다.
와, 멋있.
자, 이제 경기 전 5분 전인데 저희한테는 이게 유로 월드컵이고 챔피언스리그입니다.
네.
진지하게 합시다.
네.
오른쪽에서 코너킥 때 인강 씨가 받아서 왼발 감아차고, 그 다음에 미루가 먼저 왼쪽에서 코너킥 나오면 오른발로 미루가 감아차, 알았지? 그리고 두 번째 우리 연습한 거 있잖아요. 그거 하고 세 번째 다시 세 번째부터 계속 이다운한테 무조건.
다운아, 사이드 프리킥 나면은.
오른발 오른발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됐어, 이마 그러고 있어. 이마 왼쪽으로 붙어. 이마 왼쪽.
우와.
다운이 길어가지고.
이야. 해보자, 해보자.
근데 발이 시려.
해보자.
발가락만 빼. 발가락만 빼. 발가락만.
와. 천연 소염제.
애들 할.
이게 마비될 때까지는 고통스러워. 마비가 돼야 돼. 진짜
초반 3분, 초반 3분 버텨.
진짜.
오, 조심. 가만히 있어.
조심.
골 넣기 전까지 거의 뭐 초상집이야 이 새끼. 혼자 자책 존나 해.
아, 가만. 천천히 형, 천천히, 천천히. 아, 네, 진짜 안 돼.
우와.
형도 들어와요.
와.
들어와요, 들어와요.
여기 제이풋볼은 돈 내고 들어와야 돼, 여기. 아, 첫 경기 1대1로 무승부가 났고 두 번째 경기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루머 FC. 저는 두 번째 경기에 왼쪽 풀백으로 먼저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비가 진짜 미친 듯이 갑자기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와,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와, 페퍼로니.
피자 시키신 분?
<laughs> 아, 근데 다음에 해도 할 수 있겠어요?
해야죠 뭐.
자, 심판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 경기 시작했습니다. 전반전은 FC 루머의 선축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바로 미끄러졌어요.
아, 예, 지금이죠. 자, FC 루머 앞으로 역시나 길게 보내는데요. 이다운 선수에게 막힙니다.
아, 네, 지금은 아주 안정적으로 수비를 잘 해냈죠.
네. 그리고 다시 한번 더 치고 나오는데 박은강이 받았고요.
아, 문홍 선수.
뒤쪽으로 한번 다시 한번 내줍니다. 자, 일단 터치라인 바깥으로 나가게 되면서 FC 루머의 스로인 공격.
자, 이건 네.
구성훈 선수가 던지기 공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길게 준 볼. 장원준 쪽으로 이어지지 않았고요. 박은강 받습니다. 수비 발 맞고 굴절된 볼. 자, 다시 한 번 더.
자, 이거는 파울이죠.
오, 이번 태클도 좀 깊었어요.
예, 파울이에요.
자, 지금 치열한 몸싸움 끝에 오, 잘 가만들어가고 그대로 골!
자, 이거 들어갔어요.
와, 방금 장원준 선수 맞고 들어간다요. 잘 뺏어냈습니다. 자, 뒤쪽 수비 공간으로 다시 한 번 더 빌드업을 준비하고 있는 감스트FC.
아, 좋아요.
자, 받았습니다. 박시온이. 자, 페이크 동작 끝에 왼쪽으로 내줬는데 조금 길었습니다.
네.
는 감스트FC 뒤쪽에 올려줬습니다. 골대 앞쪽으로 하지만 펀칭!
이거 오!
골키퍼 이제 반대로 걷어내긴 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는 또 구성훈이 올라와 있었어요.
자,
오! 자, 구성훈이 다시 한번 이어받고요. 뒤쪽으로. 자, 김성민.
확실히 이 감스트 FC가 측면 쪽에 힘이 있어요.
네. 와, 김성민 반대편으로 열어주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잘 줬고요.
반대편에서 다시 한 번 더 치고. 자, 박시온 앞으로 나갑니다. 사이드아웃. 문홍 선수 쪽으로 던져주고요. 오, 태클로 끌어낸 볼.
지금의 태클은 꽤 괜찮긴 했습니다만 그 숫자가 이제 부족하거든요.
네. 오, 이거는 좀 깊었는데요.
오, 이건 조금 예.
자, 예. 그렇죠. 다쳤는지를 먼저 물어보고 있는 강 감독인데, 자, 구성훈 선수가 예, 다시 한번 더 스로인으로 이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다행스럽게 경기 도중에는 비가 좀 그쳐서 예, 선수들이 그나마 좋은 컨디션으로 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반대편에 박은강. 자, 박은강이 왼발로 페널티박스 안쪽으로 넣어줬고요.
네.
수비수가 걷어냅니다.
크로스를 시도할 때 들어간 선수가 있었는데 상대 수비 숫자가 많았기 때문에 이거는 파울.
네. 예. 이 과정에서 사실 저는 감스트 감독의 어떤 이 세트피스 전략 자체가 중원으로 쇄도해서 들어가게 되는, 골문 앞쪽으로 쇄도에 들어가게 되는 이 기습적인.
네.
자, 심판의 휘슬과 함께 후반전 경기 시작했습니다. 후반전 경기는 FC 루머의 선축으로 시작됩니다.
감독 대다 이번 2화 때 김병지 해설위원님께서 그런 말씀하셨어요.
네.
문홍 선수는 체력만 있으면 된다.
오, 자, 들어갔어요!
오, 들어갔어요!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어요!
또 네.
궤적 자체가 특이하게 들어왔었기 때문에요.
그렇죠.
거의 들어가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서 다시 한 번 더. 자, 앞쪽으로 전개를 해나가고 있는 감스트FC가 되겠습니다. 박은강 쪽으로. 자, 박은강 볼 잡고. 자, 박시온 쪽으로. 자, 박시온 다시 한 번 더. 직접 돌파. 자, 오른쪽 밀어줍니까? 그대로 올려줬어요.
자, 이거 기회인데, 아!
직접 올려줬고요. 아, 골키퍼 쳐냈습니다만, 오, 잡았어요.
오!
잡았습니다.
득점까지는 좀처럼 이어지지 않네요.
그러게요. 자, 다시 한번 가운데로 내준 볼. 자, 연결은 됐습니다.
자, 이거 들어갔어요.
그대로 슛! 골!
들어갔어요. 자, 일단 한 골.
FC 로마 1점을 만회합니다.
네.
구해줍니다.
네. 아주 결정적인 순간이 될 수 있었는데.
네.
자, 이거.
다시 한 번 더. 한번 접고. 자, 그대로 슛!
자, 아, 들어갔어요.
골! FC 로마 두 번째 골을 만들어냅니다. 아, 한 골을 넣은 이후에 확실히 기세가 올라오게 느껴져요.
네.
자, 다시 한 번 더 코너킥 올라옵니다. 자, 경합 상황.
네, 파울이에요.
그리고 끝이 납니다.
파울이에요. 파울.
아, 파울인가요?
아, 경기 끝났네요.
끝났어요. 자, 후반전 경기 종료되면서 감스트FC 대 FC 로마 2대2로 마무리가 됩니다.
네. 아, 이거 진짜 힘든 경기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게 2대 0을 만드는 순간만 하더라도.
네.
저희는 웸블리로 갑니다. 와, 오늘 2무 했는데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그 선출 기준이 너무 높다 보니까 그 아마추어가 없어. 고등학교까지 선수를 한 사람들도 일반인으로 속해서 나오는 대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찐 아마추어가 없어요. 잘 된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와!
진짜 나만의 진짜 man of match.
아, 감사합니다.
와, 네, 진짜 너무 잘했어, 진짜로. 막 이게 사실 진짜 여기서 얘기하면 코치분들은 갸우뚱했거든.
네.
근데 나는 면담 때 들었잖아.
오.
풀백 자신 있다고.
오.
킥도 너무 좋았어. 진짜 너무 잘했어.
감사합니다. 진짜 믿어주셔서. 네.
오늘 동고가 살렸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와! 짜스! 아, 주장. 오늘 진짜 기가 막혔습니다.
아, 형이 다 했어요.
아, 세트.
형이 다 했어요. 저희 우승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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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화이팅!
와!
야, 너무 즐거웠고 <clears throat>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진짜 다음 주도 이겨가지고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그 두 번째 경기 투지를 봤습니다. 진짜 이 악물고 하는 그 악기의 눈빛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나도 이 팀에 녹아들었고 이미 그냥 우리는 한 가족이야. 다음 주까지. 다음 주는 또 아니고 다음 주까지 우리가 가족이니까 우리가 진짜 똘똘 뭉쳐서 진짜 감독님 말한 대로 우승컵 우리가 그 우승컵도 감독님이 직접 다 고른 거야. 그거 우리가 갖고 와야지.
밥 먹다가 쥐나는 열정. <laughs> 지난주 예선 경기를 하고 오늘 결승입니다. 4강과 결승 경기가 있어서 오늘 이른 아침, 지금이 7시 15분입니다. 제가 오늘 한 5시쯤 일어났거든요. 공격수와 수비수로서 둘 다 이제 딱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지금 왔습니다. 오늘 다치지 않고 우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제가 원래 커피 잘 안 마시거든요. 근데 축구 경기 전에는 마십니다. 이 축구 경기 전 아메리카노 시럽이 안 들어간 거 마시면은 카페인이 있어서 좀 도움이 되거든요. 아르기닌까지 먹고 들어가면은 천연 부스터 아르기닌이거든요. 그래서 경기 전에 먹으면은 또 힘이 많이 날 수 있어서
미리 감사합니다. 아르갈랑.
아르갈랑.
확실히 아르기닌의 효과 좋잖아요. 근데 맛이 없어가지고 못 먹었는데. 형, 형이 형, 맛있는데? 맛있지. 나 전에 아르기닌 몇 번 먹어봤는데.
잠은 다 잘 주무시고 왔나요? 네. 9시에 잤다고요? 네.
야, 나 오늘 40km 뛰겠다. 오늘 진짜 40km 뛰겠다.
아니, 이거는 내가 80km 뛰어. 자, 선발 라인도 발표하겠습니다. 어쨌든 왼쪽 풀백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 빼줘 그냥.
아, 기대해도 되나?
일어나 있어 왼쪽 풀백.
벌써 일어나는 것도 멋있다.
자, 왼쪽 풀백부터 가겠습니다. 정주일. 분홍.
와.
드디어 선발이네요. 아.
자, 왼쪽 윙 구성은.
오.
나이스. 하나, 둘, 셋. 감스트!
아무리 볼을 잘 찼어도 뛰지 못하면 이건 뭐 허사죠. 그래서 지금 실제로 딱 들어갔을 때 FC 2070의 몸 상태를 좀 보고 싶고, 제가 듣기로 감스트FC 같은 경우는 이제 압박 얘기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아, 네.
기본적으로 상당히 뛰는 양이 많다고 들었어요.
그렇습니다. 전반전 경기 시작이 되었고요. 전반전 경기는 감스트FC 선축으로 시작이 되겠습니다.
자, 박은강 선수죠.
네, 사이드에서 박은강이 그대로 올려주고요.
오!
가운데에서 헤딩! 아, 좋은 헤더였습니다만.
초반에만 놓고 보면은 지금 FC 2070 선수들이 볼을 다루거나 개개인의 능력은 좀 뛰어나고요.
네.
대신에 감스트FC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많이 뛰고 있고 상당히 투지 넘치는 플레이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오,
돌리고 있는데 확실히 쭉 왼쪽으로 돌렸다가 오른쪽에 있는 박은강 선수에게 솔로 플레이를 많이 시키고 있습니다.
가망이죠. 오, 권용현 직접 돌파해서 들어가다가 주고 다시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만 중간에 끊겼고요. 오, 감스트FC 끌어내면서 좋은 찬스를 맞이하는데요.
네.
아, 좀 길었습니다.
자,
감스트 감독이 그런 역할을 해주면서 우리 선수들의 분위기 그리고 긴장감을 끌어올릴 수 있을지. 오, 다시 한번 더 위험 지역에서 패스가 연결될 뻔했습니다만 이면호 골키퍼 침착하게 처리해냅니다. 그래서 FC070 다시 한번 프리킥으로 이어지는데요. 빠르게 내줬습니다. 사이드에서 신재호가 올려줬습니다만 흘러나온 볼 세컨볼까지 살아있습니다. 오른쪽에서 그대로 올려주고요. 아, 골키퍼 넘어졌고요.
우와, 들어갔어요.
그대로 들어갑니다. 있습니다.
오른쪽에서 그대로 올려주고요.
아, 골키퍼 넘어졌고요.
우와, 들어갔어요.
그대로 들어갑니다. 첫 번째 골이 나오면서 선취골 가져간 FC 2070. 수비진 천천히 플레이하면서 이제 급할 게 없어진 FC 2070이 되겠습니다.
자, 이 경기는 45분 45분이 아니라 30분 30분이기 때문에 또 이제 이게 뭐 그냥 단판 경기잖아요.
예. 네. 그렇죠.
4강 그냥 끝나는 경기여서 지금 조금 만약에 선수 변화에 대한 고민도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네, 박은강 다시 한번 공을 잡고요. 왼쪽, 오른쪽에서 가운데로 주는 좋은 패스.
야,
하지만 수비가 끌어냈고 세컨볼 살아있습니다. 자, 문홍이 돌아서면서 볼 지켜내고요. 가운데로 톡 치고 차준 볼, 골키퍼 정면입니다.
뺏으려고 몸의 중심을 너무 앞에 놓게 되면 바로 뒤가 열릴 수가 있어요.
자, 박은강이 볼 잡고요. 다시 한번 접고 앞쪽으로.
야, 네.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요. 지금 박은강 선수가 볼을 잡게 되면 상대는 알기 때문에 두 명이 붙는데, 문제는 박은강 선수가 미드필더 쪽에서 찔러주는 플레이가 워낙 이 왼발 킥이 좋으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자, 감스트FC 이완우 다시 한번 더 중앙으로 낮게 깔아봤습니다만 상대 수비수에게 끊겼고요.
자, 이완우 좋아요. 괜찮아요.
구성훈에게 연결되는 볼. 오! 수비 실수 나왔습니다.
자, 이건 만들어야 돼요.
자, 여기서 페널티 믹스. 오!
이거 파울이에요.
이거는 파울이 선언이 되었죠. 자, 좋은 위치에서 파울 찬스를 얻고 있는, 프리킥 찬스를 얻고 있는 감스트FC입니다.
자, 이 위치면은 사실 뭐 각이 완전히 좋은 것은 아니지만 직접 슈팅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오.
습니다.
살짝 각을 만들어주고 바로 때려볼 수도 있어요.
자, 박은강 그대로 아!
바로 가요! 네.
자, 하지만 공이 좀
강한솔 선수도 역시 K리그 출신이죠. 자, 전반전 끝나네요.
그러면서 전반전 경기가 종료됩니다.
네.
1대0으로 앞서는 FC070.
센터백을 봤던 김성민 선수를 왼쪽 풀백으로 변화를 줬습니다.
네, 후반전 경기 시작됩니다. 후반전 경기는 FC2070의 선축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와, 발이 안 나가요.
주고 잘 돌았습니다.
아, 잘 돌았어요.
박시훈 돌아서면서 연결되는데요.
너 미루예요. 미루!
그대로 슛! 아, 아직 살아있어요. 아직 살아있어요. 자, 그대로 들어갑니까?
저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아, 이거는 예, 파울이 선언된 것 같은데요.
됐어! 왜 들어갔잖아! 에이, 뭐가!
아,
아니, 들어갔잖아, 이거!
자, 근데 지금 심판은 그 전에 충돌한 것 때문에
네, 네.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하나 해.
분위기 가져오자. 다시 한 번 더 볼을 뺏어냅니다.
자, 적극적으로 합니다.
아, 하지만 들어가는 과정에서 수비수가 영리하게 골을 가로챘습니다.
아, 역시 FC 2070은 수비 라인에 좋아요.
네. 터치 길었고요.
자, 게임이다.
잘 뺏어냈습니다.
자, 교열렸어요.
자, 여기서 문전 앞에서 슛! 아!
아, 이게 안 들어갑니다.
이게 안 들어가요, 박시온.
박시온. 그러면서 측면을 봤던 김성민 선수를 다시 중앙으로 가게 되고 강민재 선수가 미드필더에서 측면 쪽으로 가는 수비를 가는.
네. 자, 연결됐어요. 자, 좋은 찬스인데요.
오케이요.
뒤쪽으로 김영범이.
김영범이에요.
자, 페널티 박스 안쪽에서 직접 올라갑니다.
김영범. 김영범.
아! 불었어요!
찍었어요.
찍었습니다!
찍었어요.
찍었어요!
PK예요. PK예요.
페널티킥입니다!
김영범이 만들었어요.
마지막 상황에 좋은 찬스를 얻고 있는 감스트 FC 페널티킥을 얻어냅니다.
자, 김영범 선수네요. 뭐 워낙 선수 시절부터 킥력이 대단했던 선수죠.
네. 그렇죠. 별명이 형컴인 만큼 오늘 이 위기에서 한 번의 찬스를 만들어내고 마무리까지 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골키퍼가 홍정남이에요.
네.
와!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박시온인가요?
이야!
아, 천만다행입니다.
경험이 있는 선수 출신들이 볼을 다룰 때 다르네요.
네. 그렇습니다.
터치감이나. 자, FC 2070은 선수 교체 일단 다 끝났습니다.
네.
더 이상 못해요.
더 이상의 교체 카드를 쓸 수가 없습니다.
나왔어요!
자, 연결됐고요.
나왔어요!
아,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이 시간대는 거의 극장골입니다. 이 시간대는 거의 극장골입니다.
었어요. 감스트 FC
가만 소리예요.
다시 한 번 더 골을 만들어내면서 심지어 감스트 감독이 즐겨하던 춤을 세레머니로 하고 있어요.
야, 지금 시간대가, 야, 이제는 진짜 없습니다. 이게 시간이 별로 없어요.
네, 자 마지막.
다시 중앙수비수 이다원을 전방으로 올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영만 골 갔고요. 아직 끝난 거 아니거든요. 자, 과연 시간이 얼마나 남았을지. 자, 볼 뒤쪽으로 흐릅니다.
권영원이에요. 권영원이에요.
마지막 천막 떨림을 다 하고 있어요.
와, 잡았어요.
하지만 자, 그대로 달립니다.
권영원이에요.
다시 한 번 더 공격 찬스 가져가는 FC2070.
이거 들어가면 끝이에요. 이거 들어가면 끝이에요.
정말 끝인데 아, 또 들어갑니다.
와, 들어갔어요. 이우진입니다. 우리 K리그 들어가려면 그 동나이 때 전국 랭킹 30위 정도 안에는 들어와야 K리그 선수들이 되는 겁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후반전 경기 모두 끝이 났습니다.
네. 동나이 때 전국 랭킹 30위 정도 안에는 들어와야 K리그 선수들이 되는 겁니다.
선배야 때려야 돼. 네, 이렇게 해서 후반전 경기 모두 스코어 3대1로 FC2070이 승리하게 되면서 감스트 FC의 도전은 여기서 막이 내립니다.
일단은 뭐 고생 많으셨고 여러분들 잘했습니다. 상대가 K리그 1 뛰었던 사람들이에요. 제가 부족했어요. 제가 전술적으로 좀 부족했고 좀 더 디테일하게 잡아줬었어야 되는데.
누구보다 이런 패배를 많이 겪어봤던 사람인 것 같아요. 인생에 있어서도 계속해서 성공과 실패와 패배, 앞으로 우리가 이겨나가야 될 게 많기 때문에 이거를 발판 잘 삼아서 승리보다 얻은 게 더 많은 것 같아서 여러분들하고의 앞으로의 또 축구의 삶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축구를 하러 갈 때 뭔가 뭐 기쁘거나 뭐 설레거나 이런 감정이 조금씩 무뎌지기 시작했었는데, 왜 감스트 FC에 나오면서 그런 기쁨, 분노, 뭐 경쟁심 이런 걸 다시 느끼면서 뭔가 살아있다는 느낌을 다시 받고 그 축구에 도전했을 때 그 감정이 다시 살아나는 느낌이 들어서 감사하다고 진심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스트FC!
예전 스페인에서 막 축구 도전하고 그랬던 약간 그런 열정이 좀 이렇게 느껴지는 네, 한 달이었습니다. 제가 스페인에서 워낙 그렇게 도전을 하다가 이제 한국에 와서 취미로 하니까 뭔가 축구를 하러 갈 때 동기부여라든지 막 그런 끌어오르는 이런 게 없었거든요. 그리고 동고FC 제가 운영한 축구팀 같은 경우는 제가 선수로 뛰는 게 아니라 지도자로 있으니까 그건 또 감정이 다르고, 정말 오랜만에 이제 선수로서 그런 감정을 느끼니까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더 성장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평점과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진짜 솔직하게요?
네, 진짜 솔직하게.
진짜 솔직하게.
네.
오늘은 평점 6점이지.
<laughs> 아, 네.
아니 그게 아니라 날씨도 너무 더웠고, 아니 이게 상대가 볼을 돌려버리니까 와 쉽지가 않아 진짜로.
아, 이제 감독을 이제 처음 해보셨잖아요. 감독 해보니까 어떤 느낌이었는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일단은 진짜 쉽지 않구나. 그리고 더 공부해야 된다는 걸 느꼈고, 감독 욕을 하고 저도 했었는데 <laughs> 예, 많은 걸 느낀 것 같습니다. 예, 오히려 목표가 생긴 것 같고,
진지하게 자격증도 한번 도전해봐도 좋을 것 같은데.
그 D급만 해보려고. D급. 그 이상은 좀 힘들고 D급만.
D급이요? 오.
예. 그리고 이제는 근데 동네 축구가 아니라 한국 축구 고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
진짜로. 예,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정말 예전에 이제 아프리카 TV 그 감스트 FC부터 같이 했었는데 정말 이렇게 성실하고 정말 이렇게 열심히 하는 분이 없거든요.
네.
여러분들 구독해 주시고 정말 승승장구 해가지고 앞으로 더 좋은 채널 되고 더 많은 팬이 생기고 항상 건강하고 안 다치고 오래오래 유튜브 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 동네 축구 고수 동고 구성은 파이팅!
와. 파이팅!
구독해주세요. 구독! 구독 안 하면 찾아갑니다.
와!
그러면 진짜 안 하려나? 안 찾아갑니다.